네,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예, 목요일장이 마감됐습니다. 오늘 또 수고 많으셨고요. 자, 오늘은 음, 제 영상이 딱 한 가지 주제로 올릴 겁니다. 예, 그, 그야말로 이제 국민주가 되다시피 했죠. 에스케이 예, 바이오사이언스가 오늘 멋지게 상장 첫날 상한가를 시현했거든요. 그럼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 것인지 예, 그런 전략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오늘 에스케이 어, 바이오사이언스 청약해서 청약에 성공하셔서 어, 상한가 했는데요. 예, 축하드립니다. 저도 이렇게 세게 할 줄은 몰랐는데, 예, 하여튼 어, 저도 아침에 이제 방송에서 저도 주주라고 말씀드렸죠. 음, 뭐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여러분과 함께 어, 축하드립니다. 일단 또 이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저에 대한 소개 간략히 해드리면요. 저는 경영학 전공했고 증권 투자 상담사 자격증 가지고 있습니다. 쭉 뭐 제가 뭐, 어, 브이아이피 회원수 전국 최다도 기록했고 한국경제티비에서는 어, 칠 관왕을 달성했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비에스 씨엔비씨에서 예, 전문가들 주식 챔피언스리그 실계좌로 운영했던 거기에서 어, 이 회 우승한 그런 전문가입니다. 현재 저는 엠티엔더블유 베스트 전문가고요. 어, 작년에 최우수 전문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엠티엔티비, 머니투데이, 여의도 주식왕 월화수 밤 열 시에 출연하고 있고 매일 두 시 삼십 분부터는 예, 엠티엔 탑 오브 탑 해가지고 황맥기 제 고정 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 열한 시 삼십 분부터는 오전입니다. 예, 제가 머니맨 고정 출연 중에 있습니다. 예, 뭐 많이 좀 저하고 친구와 되셨으면 합니다. 예, 일단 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오늘 축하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이제 상승한 배경은 저도 이 종목에 대해서 아침에도 분석해드리고 또 여의도 주식왕 출연해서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오늘 보게 되, 어, 보게 되면은 아주 강한 그 상승 흐름으로 마감을 했어요. 어, 물론 이제 이게 이제 저기잖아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유통 물량이 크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 한 뭐 이백, 어, 이천이백만 주 중에서 한 천만 주는 락업이 돼 있고, 그러니까 이제 보유해서 물량이 돼 있고, 또 이제 나머지 가지고 이제 팔백 한 여만 주인데, 오늘 워낙 제가 이제 아침에 이런 말씀을 드렸으면 세게 붙으니까, 세게 붙으니까 기관도 물량도 나오지도 않고요. 별로. 그래서 전체 오늘 뭐 품귀 현상이 벌어졌죠. 전체 오늘 보게 되면은 거래량이 얼마였냐면은, 예, 육, 어, 육백삼십만 주가 상한가 잔량이고요. 칠십칠만 오천 주밖에 안 됐어요. 야, 이거 그러면은 대단하죠? 물론 이제 거래대금이 천삼백삼억이었는데, 그래서 야, 이거 정말 대단하다 생각이 듭니다. 어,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사실 이제 일월 첫날은 수급으로 보거든요. 근데 수급에서 워낙 어, 세게 붙으니까 이게 전체 이제 어, 그, 어, 총 주식수가 칠천육백오십만 주에서 오늘 거래수가 아침에 제가 한 대략 팔백팔십만 주 정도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거래도 다 안 나오고 그냥 말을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해서 광클릭이 아니면 일단, 어, 오늘 십삼만 원에 출발해서 십육만 구천 상한가 올라갔죠. 광클릭이 아니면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기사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 창고 보면은 교보에서 한 오십삼만 주 했거든요. 근데 이 교보에서도 과거에 카카오게임즈도 이렇게 매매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누군가 실언을 밝힐 수 없는데 매매 패턴으로 보면 똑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광클릭을 해야 살 수가 있었다는 거죠. 오십만 주. 그래서 광클맨 뭐 이런 데 나오는데 어쨌든 큰 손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참 보면은 자본주의에서는 돈 있는 사람이 돈을 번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물론 뭐 저도 조금 이제 챙겨서 <laughs> 좀 뭐 몇십만 원 벌기도 합니다만은 그렇죠? 그래서 하여튼 우리 꼭 성공 투자 하십시다. 어찌됐든 그러면 지금 와서 냉정히 봐야 돼요. 이 종목을 볼 때 두 가지 측면에서 봐야 돼요. 하나는 뭐냐면 수급 측면. 이건 왜냐면은 저는 이게 valuation 면에서는 항상 좀 냉정하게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사람이에요. 근데 워낙 큰 손들이 들어오고 수급이 세니까 수급 측면에서 하나 봐야 되고, 또 두 번째는 valuation 측면에서 봐야 돼요. 그리고 또 과거에 이 빅, 그러니까 여러분 다 아시죠? 좀 큰 종목들, 어, 빅히트라든가 카카오게임즈라든가 또 하나 여러분들 에스케이, 어, 바이오팜 이런 것들이 상장했을 때 그 다음에 주가 흐름을 우리가 한번, 어, 반면 교사를 합니다 그럴까? 예, 그렇게 한번 보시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올 거예요. 자, 일단 오늘 하여튼 뭐 칠십팔, 칠십칠만 주 거래소 상한가를 멋있게 했으니까 사기도 힘들었죠. 근데 지금 시간에서 잠깐 보게 되면은 현재 네 시 지금 한 사십 분 되는데 시간에서 백이십만 주 쌓여있어요. 매도 물량이 이백십팔 개밖에 없어요. 근데 장중 보니까 한 주, 한 주, 두 주, 두 주, 그러니까 다 소외투에 매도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한번 긍정적인 경우 또 한번 내 주말장인데 상한가도 갈 수가 있어요. 저는 그렇게도 봐요. 워낙 수급이 세기 때문에 상한가도 갈 수 있는데 이제 그때부터는 뭘 봐야 되냐면 일단 valuation 측면에서 보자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해서 분석을 통해서 이제 그 방법을 제시해 드리는 거예요. 주식은 냉정해야 되는데 valuation 측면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렇습니다. 내일 내 상한가면 따 상상이잖아요. 그러면 대략 십육조 칠천억이 넘습니다. 그러면 셀트리온이 영업이익이 칠천억짜리가 사십조, 삼성이 삼천억짜리가 사십칠조. 물론 여기에 크게 뭐 아직도 멀었지만 이백육십팔억짜리가 그러면 봐요. 이백육십팔억짜리가 물론 이게 지금 작년 온기가 아니에요. 삼 분기까지예요. 그러면 대략 한 뭐 삼백억, 사백억 잡는다 하더라도, 그렇죠? 사백억 잡는다 하더라도, 그럼 이것에 어 이거 만약에 삼천억 생각하면, 야, 이거 이렇게 되나? 그런 의구심이 생긴, 생겨요. 다만 아까 말씀한 수급으로 밀어붙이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돈의 힘이니까. 그래서 저는 따상상 가능성도 있는데 고평가됐다는 그런 생각을 지을 수가 없어요. 뭐 아스트라제네카 항상 논쟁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시총 부담을 감안해서 시총이 이렇게 한 십칠 조 육박하거든요. 그러면은 내일 상한가가 얼마냐면은 정확히 이십일만 구천 원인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십일만, 잠깐만요. 제가 볼게요. 아, 이십일만 구천오백 원이네요. 정확히. 죄송합니다. 제가 아, 얼핏 기억해서. 그러면은 일단 이제 오늘은 매도할 기회도 안 줬잖아요. 매도할 기회는 주긴 줬지만 매도 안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오늘 제가 뭐 십사만 원 정도 일부 좀 매도하는 것도 괜찮다. 저도 이렇게 세게 붙을 줄 모르겠어요. 그냥 일부만 하랬어요. 나머지는 즐기자고 그랬는데, 내일은 두 주 가지고 계신 분은 물론 안 파셨다면 한 주 정도는 이십만 원 정도 한번 매도하는 것도 괜찮아요. 왜 그러냐? 과거 한번 예를 보자고요. 그 반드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참고만 하시, 하시기 바랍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 이거 에, 어, 사이언스가 어떻게 되냐면은 내일 이 흐름을 이렇게 기대해보세요. 똑같아요. 점으로 가면은 더 갑니다. 점으로 가면 더 가고, 그 다음날 T자를 만들고 쫙 올랐죠. 그런데 여기서는 절대 촉수금지예요. 촉수금지 매수는 금지고, 이때 사면 어, 이십칠만 원짜리가 혹시 관심 있는 분들 여기까지 이제 내려오잖아요. 이십칠만 원짜리 어디까지? 십사만 원까지 완전 반토막 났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하면 이십칠만 원짜리가 거의 삼분의 일 토막 났어요. 이게 뭐냐면 주가는 종국적으로 valuation을 반영한다는 얘기거든요. 그죠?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오히려 만약 내일 만약에 점으로 가고 T자를 만나면 한 번 더 가요. 무슨 말씀 아시겠죠? 그래서 워낙 세게 붙어가지고 점으로나 T자 하면 당연히 가져가시고, 예? 그리고 이제 뭐 내가 두 주 있다면 한 주 정도는 이십만 원 이상에서는 또 흔들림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매도하시자. 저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valuation은 부담이 돼요. 근데 수급을 얼마큼 밀어붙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한번 우리 예를 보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카카오 게임즈가 얘들이 장난, 장난보다 <laughs> 광클맨이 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쫙 뛰어가지고 봐요. 뛰어가지고 팔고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얘들이 좀 수백억 차익이 되면은 당연히 돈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예? 따사했더러 이렇게 쫙 올려서 팔면 수백 차익이 되거든요. 한 종목에서. 그러니까 얘들은 소기의 성과를 달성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주식은 내가 큰 손이라 생각하면서 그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 봐봐요. 지금 한 팔백만 주 거래소에 칠십만 주밖에 거래 안 됐어? 그러면 오늘이야 그렇지만 내일이 이십만 원 이상에서는 이제 그 돈 많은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큰 손들은 valuation도 생각할 거고, 또 이제 오늘, 오늘은 워낙 세게 붙었으니까 안 팔았는데 내일은 또 팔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도 들어요. 저 같아도 좀 일부 팔겠어요. 그러면은 내일 흔들림이 있을 수 있고, 아주 좀 더 T자, 예? 상한가를 출발했다가 밑걸을 다룰 수 있지만 또 카카오 게임즈를 보면 이들의 수법이 이렇게 치고 나왔으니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빅히트 같은 경우도 이것을 막 쭉 했다가 또 내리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이게 이제 반토막 나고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저의 결론은 뭐 글쎄 이건 참 조심스러운데 왜 한 번도 안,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두 가지 측면, 하나는 수급 측면, 또 하나는 valuation 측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것은 이제 과거에 신규 상장들의 경험이, 어, 우리가 이렇게, 어, 좀 경험을 한 반면교사로 삼자, 그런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주식이라는 게 탐욕은 항상 화를 부르거든요. 예, 적절할 때 또 수익 실현은 또 괜찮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내일 한번 뭐 매매 잘 대응하시고, 저는 한 이십만 원 이상에서는 절반 정도는 이십만 원 전후에서는 수익 실현 전략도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나머지 또 한 주 가지고 수익 극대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만약 그 종목이 올랐다, 한, 한 주 가지고 있는 것이 두 주라면 예를 들어서 절반 매도하고 절반 가지고 있으면 또 내리면 수익 실현하는 게 있, 있기 때문에 좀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일단 저와 이제 저는 아까 이제 황맥기 콘, 황맥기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또 이제 황맥기가 포착한 게 우리 이제 비덴트 같은 거 음봉 다섯 개 되면 근데 뭐 십 퍼센트 이상까지 급등 나오고 그랬는데, 오늘 뭐 또 시간에서 좀 뭐 보면은 기관들 좀 매수했더라고요. 이게 바로 황맥기고요. 어, <coughs> 또 이제 황맥기 잠깐 뭐냐면 우리가 이 자본 황맥기에서 포착해서 신고가 랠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또 바이오에서는 티알, 어, 티엔알 바이오팹, 예, 요거 이것이 또 한번 이게 이제 그 쓰리디 바이오 프린팅이거든요. 거기하고 또 그 존슨앤존슨하고 그 피부 이식 그 기술을 제외해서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황맥기 포착한, 여기에서 포착한 종목들이거든요. 또 이것도 있다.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럼 저와 친구들은 방법 도움이 되셨나요? 그래서 뭐, 뭐 끝난 다음에 뭐 상한가 축하 그것도 뭐 좋지만 제 나름대로, 어, 저 전략을 제시해 드렸으니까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친구 되는 방법 황맥기 무료 체험도 할 수 있어요. 황맥기 여러분들 제가 딱 보여만 드릴게요. 얼마만큼 알찬 수익을 드리고 있는지.
효성화학, 엠비티, 비덴트 아까 말씀 나왔죠? 쭉 하고 이제 한 달 동안은 오 일 동안이고 엠게임을 비롯해서 쭉 디에스 오십사 퍼센트 막 쭉 이렇게 수익이 잘 나고 있습니다. 다 저점 잡아서 이런 것들입니다. 예, 그래서 그 제가 이제, 어, 토요일 날 열한 시 반에 또 머니맨 방송도 출연하니까 머니투데이 그때 또 저걸, 어, 한번 방송도 많이 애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료 체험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이틀 동안 무료 체험할 수 있으니까 한번 다운 받으셔서 할 수 있고요. 내일 또 좋은 종목도 거기 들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카톡 무료방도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데 일 번 방이 있습니다. 아, 참여 코드가 사오육칠이에요. 여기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좋은 정보와 친구가 되셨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내용 대, 어, 내일, 어, 대응 잘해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